네, 여기는 볼쇼이 극장입니다. 네, 여기는 칼 마르크스 성당. 아, 칼 마르크스 성당. 이 그 뭐지? 그 볼쇼이 극장 바로 반대편에 있습니다. 는 굼 백화점입니다. 굼 백화점에서 유명하다는 아이스크림을 사 먹었습니다. 정말 이쁘지 않나요? 여기는 레닌묘에 가는 길. 제가 지금 레닌의 묘에서 나왔는데요. 여기 들어가실 때는 모자를 벗고 들어가야 하고, 그 다음에 되게 엄숙한 분위기라서 웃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진도 왠지 이게 분위기에서 사진 찍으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 그런 분위기입니다. 택시를 타고 북한 고려 거기 식당에 가려고 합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들어가면 됩니다. 와, 회도 파는데? 일단 저희가 이렇게 시킨 콜라와 사이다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제가 주문한 평양냉면이 나왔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러시아의 편의점인지 마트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것도 파네요. 치토스도 있습니다. 여기에 컵도 팝니다. 되게 여기 과일들도 진짜 많고 이렇게 술들도 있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파네요. 막 여러 가지 이런 연어 그려져 있는 것도 있고 샌드위치도 있고 되게 러시아 삼각김밥도 있습니다. 오니길이라고 써있네요. 마카랑도 있고 예쁜 도넛들도 있습니다.
아까 그 편의점에서 빵을 샀는데 아마 이게 에클레어인 것 같고 이거는 크로와상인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제 동생도 이거 샀는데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저희 크림인 줄 알았는데 이게 크림이 아니네요. 조금 머랭쿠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클레어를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이게 뭐지? 초코가 들어있는데 이게 뭔가 빵 같지도 않고 되게 설탕이 뭔가 많이 들어간 느낌? 이 안에 초콜릿이랑 이걸 뭐라 해야 되지? 카라멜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런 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알마티로 가는 비행기로 떠나려고, 알마티로 가는 비행기를 타러 가려고 이제 공항으로 가려고 합니다.
저희는
도착했는데요. 여기 대한항공도 있네요.
먹고 무리하게 먹지 말고 그냥.
치킨과 햄버거와 물을 시켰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빠이.